네, 너는 내 남자, 서울의 밤까지 네, 히트곡만 들어도 자동으로 따라 부르게 되는 그분.
맞아요. 세월이 흘러도 감성은 그대로 살아있는 분입니다. 진심이 담긴 노래로 이 밤을 물들여 주실 그럴 분입니다. 대한민국 감성 가수 소개합니다. 한혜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혜진입니다. 가시면 같이해요. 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사늘이 식어가 이제 사람들이 모두 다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채 아무런 약속도 없는 그 사람 얼굴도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 지난날 추억 속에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우리는 갑자기 그대로 떠나고 갈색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서늘한 찻잔에 의미 없는 추억. 감사합니다. 문수야, 언제 왔어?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가려웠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우리는 갑자기 그대로 떠나고 갈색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서늘한 찻잔에 의미 없는 추억. 우리는 갑자기 그대로 떠나고 갈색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서늘한 찻잔에 의미 없는 추억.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하겠습니다. 박상민입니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곳이죠. 홍천에서 어, 수타사 천년음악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으셨죠? 아, 너무 축하합니다. 오늘 어, 군수님도 신경 많이 썼고 어, 저하고 한혜진 씨, 이정용 씨는 우리 안재만 형님, 안재만 회장님, 제가 개인적으로 뭐 이십 년이 넘은 형님이신데 형님이 직접 섭외한 거예요. 그래서 그 또 그 친구이신 홍천 예총 회장님, 우리 또 백금산 예총 회장님이 이 모든 걸 다 어, 같이 하신 겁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두 분한테. 우리 안재만 형님은 홍천 발전을 엄청 잘 되게 하실 거예요. 기대하셔도 됩니다. 예, 제가 마지막이니까 음, 원래 제 뒤에 있으면 저는 정해진 곡만 딱 하는데 음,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몇 곡 할지 맡기겠습니다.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제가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거든요. 어떤 연령층인지, 어, 연령층에 제 소리를 들어보고 노래를 어떤 거 부를지 정하도록 합니다. 이런 게 왜 가능하냐? 히트곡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소리 질러! 어, 잔챙이들 얼마 안 되는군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소리 지르세요! 그 위에 어르신들 소리 질러 주세요! 뭐 거기가 거긴 것 같은데. 슬램덩크를 할까요? 아니면 중년이라는 노래를 할까요? 중년? 아, 예전에는 뭐 사십 대가 중년 소리를 듣는데 요즘은 칠십 정도 되셔야 됩니다. 젊게 사시니까요. 그 칠십 밑에 무슨 분들, 어, 아직 어른 아닙니다. 한창 뗀 거예요. 그러면, 어, 중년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때 가사말이 너무 예쁩니다. 눈 감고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노래 끝나고 조금 추우시죠? 아니, 추우시죠? 그럼 예, 그래야지 제가 다음 할 말이 있었거든요. 추우시죠? 버티셔야 됩니다. 그 대신에 제가 신나는 곡으로, 어, 그 추위를 좀 가시게 해드리죠. 일단 중년 들려드립니다.
어떤 이름은 세상을 빛나게 하고 또 어떤 이름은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우리가 살았던 시간은 되돌릴 수 없듯이 세월은 그렇게 내 나이를 더해만 가네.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삼백예순하고도 다섯 담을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데 오늘에서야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월월월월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월월월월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Yeah. 하하하. 빠바바바 빠바바. 한때 밤잠을 설치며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삼백예순하고도 다섯 담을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데 오늘에서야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월월월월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월월월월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어이 훨훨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어이 훨훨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젊은 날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꿈도 많았던 지난 날 그 시절로. 라라라라라.